부모님들도 이 사실을 알고 계셔야 해요. 자기 아이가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졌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 그 자존심 때문에 치료 시기를 놓치고 아이를 문제아로 만들고 아이 내면의 자존감을 바닥까지 드러내면 안 되잖아요. 아이가 자라면서 충동성은 줄어들겠지만 그동안 낮아진 자존감까지 회복되는 것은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실에서 선생님과 친구들을 힘들게 하는 학생 중 하나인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졌거나 에이디에이치디가 의심되는 학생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과거에 저희 교실을 돌아보면 진짜 쟤 왜 저러지? 미치겠다 라고 생각되는 아이가 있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 아이들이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졌던 것 같아요. 물론 그때는 그 아이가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진 것인지 몰랐기 때문에 맨날 혼만 했던 것 같은데 요즘은 알게 되니까 이전과 다른 대처를 하게 되었어요. 그럼 ADHD 학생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선생님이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라는 말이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 장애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아이가 특별한 행동을 하는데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에요. 전두엽 발달에 문제가 생겨서 그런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눈이 나쁘면 안경을 쓰잖아요. 다행스러운 것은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진 학생도 약을 먹으면 대부분 괜찮아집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부모님께 할 때 조심스럽기도 하고 실제로 부모님이 감정적인 반응을 보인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아이를 지도할 때나 부모님을 설득할 때 교사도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이 좋아요. 제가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교실 돌아다니는 거 보니까 왠지 ADHD 같아요 라고 말할 순 없잖아요. 우선 에이디에이치디는 부주의형이 있고 과잉행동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학생도 있고 하나만 가지고 있는 학생도 있어요. 먼저 부주의형을 보면 집중을 잘 못합니다. 저희 반에 있었던 아이는 증상이 심각했는데 거의 제 말을 십 초 이상 듣지를 못해요. 계속 다른 곳을 쳐다보고 정리 같은 것도 잘 못해요. 그리고 새로운 자극이 조금만 있어도 바로 반응을 합니다. 수업 시간에 무슨 소리가 나면 제일 먼저 뭐야, 이상한 소리 났다, 이렇게 반응하죠. 조용한 ADHD 학생 같은 경우에 과잉 행동 없이 이런 부분이 나타날 수 있어요. 사실 교실에 이런 아이가 있다면 크게 문제가 안 될지도 몰라요. 집중만 잘 못하지 과잉 행동을 하진 않으니까요. 하지만 부주의가 지속되면은 자존감이 떨어집니다.
두 번째로 과잉행동형입니다. 진짜 선생님과 친구들을 힘들게 하는 아이는 이쪽이죠. 제가 대학생 때 과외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아주 심각한 아이를 만났어요. 수업을 하다가 제 옷에 볼펜으로 낙서를 해요. 순식간에 볼펜으로 확 긋습니다. 흰 옷 입었는데 진짜 황당하고 화도 나고 어이가 없었죠. 또 공부하다가 갑자기 책상 아래로 확 들어가고 베란다로 도망 나갑니다. 진짜 이해 안 되시죠? 이 아이가 저를 싫어했을까요? 아니에요. 수업이 없는 날에도 전화를 해가지고 선생님 언제 오세요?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예요. 저를 싫어해서 이런 행동을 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학교에서 만났던 또 다른 아이는 수업 중에 계속 돌아다녀요. 조금도 몸을 가만히 있지를 못하고 사물함 위에 올라가고 이상한 소리를 계속 내요. 이 아이 때문에 수업이 잘 안 됩니다. 제가 이 아이 때문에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해서 찾아보고 강의도 듣고 했어요. 이런 과잉 충동형 아이들은 기다리지를 못해요. 선생님 말 다 안 끝나는데 끼어들어요. 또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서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이 있잖아요. 친구가 머리를 잘랐는데 좀 이상해요. 그러면 제 머리 좀 이상하네 라고 속으로만 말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얘네는 그걸 못 참고 그대로 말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친구들이 싫어할 수밖에 없어요. 어떤 책에서는 이런 유형의 아이들이 광대짓을 한다고 표현하더라고요. 이러한 행동이 반복되니까 쟤는 이상하네, 문제야, 매일 혼나는 아이라는 인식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부모님들도 이 사실을 알고 계셔야 해요. 자기 아이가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졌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 그 자존심 때문에 치료 시기를 놓치고 아이를 문제아로 만들고 아이 내면의 자존감을 바닥까지 드러내면 안 되잖아요. 아이가 자라면서 충동성은 줄어들겠지만 그동안 낮아진 자존감까지 회복되는 것은 아니에요. 다만 부모는 아이를 일 대일로 만나기 때문에 상태를 정확하게 판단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아무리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졌다고 하더라도 일 대일로 말을 하면 특별히 문제가 있다고 느껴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 아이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는 선생님이 아이의 상태를 보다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에이디에이치디가 의심되는 학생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진 학생에게 약물 치료가 가장 효과적이라고 보고가 되고 있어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의 학생이 약물 치료에 효과를 보인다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다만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가 약을 먹어야 하냐라고 생각하시고 인터넷 검색을 해보면 약의 부작용을 걱정하시게 됩니다. 실제로 약을 먹는 저희 반 아이 한 명도 부작용이 있었는데 우선 식욕이 없었어요. 밥맛이 없는 것이죠. 그리고 불면증이 와서 잠이 잘 오지 않아서 늦게 잠이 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 입장에서는 성장에 방해가 될까봐 걱정하시죠. 그런데 에이디에이치디는 굉장히 오랫동안 연구된 분야고 약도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부작용이 나타났을 때 약을 중단하면 부작용이 바로 회복되고요. 약을 바꾸면서 자신에게 맞는 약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약물 치료와 더불어 놀이 치료와 같은 사회성을 기를 수 있는 행동 치료가 병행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에이디에이치디가 의심되는 아이, 어떻게 부모님께 말씀드리면 좋을까요? 어떤 부모님의 경우에는 선생님에게 에이디에이치디가 의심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기분 나빠하시는 분이 계세요. 인정하기 싫은 거겠죠. 또 우리 아이를 왜 그런 눈으로 보시냐 라면서 오히려 선생님을 공격하는 분도 계세요. 부모님께서 충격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 부모님께 말씀을 드릴 때는 전화나 메시지 말고 직접 대면해서 말씀드리시길 추천드립니다. 선생님 입장에서도 아이가 걱정되는 마음이 전화나 메시지는 잘 전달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말씀을 하실 때에도 선생님의 걱정되는 마음을 충분히 표현하세요. 그리고 객관적인 사실 위주로 이야기해 주세요. 아이가 마음이 참 예쁘고 그럴 마음이 없는 것 같은데 자신의 생각과 다르게 몸이 반응하고 있어요. 오늘도 수업 중에 책상 밑으로 들어가서 우하하하 소리를 내더라고요. 마음속으로는 어떤 동물을 떠올린 것 같은데 수업 중에 갑자기 책상 밑으로 들어가니까 저도 그렇고 친구들도 당황스러워했어요. 아무래도 이런 행동이 반복되면 선생님에게 꾸중을 듣게 되고 친구들로부터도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게 되어서 친구들이 호중이가 말썽꾸러기라는 인식을 갖게 될까봐 걱정됩니다. 음, 부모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걱정스러운 마음, 아이를 생각해서 말한다는 느낌이 든 후에 치료를 제안해야 부모님도 움직이시더라고요. 저는 과거에 너무 직설적으로 말했다가 부모님과 언쟁을 벌이고 결국 아이 치료도 거부하시는 그런 상황을 맞이했거든요. 그 아이가 당시에 삼 학년이었는데 결국 육 학년 가서 약을 먹더라고요. 그럴 거면 진작 제 말을 듣고 일찍 먹었으면 아이에게도 좋았잖아요 라는 마음도 들었지만 결국 부모님과의 사이가 나빠지면서 힘들었던 것은 저와 저희 반 아이들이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런 말을 할 때 최대한 아이를 걱정하는 마음을 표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실제로 의사들도 에이디에이치디를 치료할 때 부모 교육이 병행되어야 가장 효과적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렇다면 ADHD 학생, 교실에서는 어떻게 대하면 아이도 행복하고 선생님도 행복할까요?
아무래도 몸을 움직이는 것을 좋아하는 ADHD 학생 특성상 수업에 신체 움직임이 있는 활동을 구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는 수업을 시작할 때 체조나 율동 같은 것을 해봐도 좋겠습니다. 또 영상 자료에 큰 흥미를 느끼는 아이들이다 보니까 수업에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컴퓨터나 패드로 공부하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 반면에 지루함을 느낄 수 있는 쓰기 과제 같은 것들은 좀 줄여주시면 좋겠어요. 저는 보상을 전혀 사용하지 않지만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진 학생에게는 사용하고 있어요. 이 아이들은 즉각적인 피드백이 필요하기 때문에 잘했을 때 바로 칭찬해주고 종종 보상도 합니다. 반복되는 잘못은 학생과 비밀 신호를 정해서 돌아다닐 때 호중 하면서 이렇게 손가락을 든다든지 선생님이 머리를 만지면 다시 돌아오는 거야 이렇게 약속합니다. 원, 투, 쓰리 매직을 사용해서 경고를 주는 것도 괜찮아요. 문제 행동을 하면 호중 하나, 손가락으로 하나라고 하고 또 하면 호중 둘 이라고 말하고 마지막 호중 셋, 셋을 받으면 점심 먹고 문제 행동에 대해서 대체 행동을 연습합니다. 그리고 연습이 끝나면 사탕 같은 거 주면서 보상도 합니다. 만일 이러한 노력에도 잘 되지 않는다면 선생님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학교 관리자나 특수반 선생님, 상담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공동으로 해결 방법을 찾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사실 선생님 개인이 아이를 도와줄 수 있는 기관 같은 것을 알기는 어렵습니다. 특수학급 선생님이나 상담 선생님께 말씀을 드리면 다양한 방법을 안내해 주실 수 있을 거예요. 아이가 교실에 지속적으로 엄청난 피해를 끼치고 선생님이 충분히 안내가 되었음에도 아무런 대처를 하지 않는다면 학교 차원에서 관리자와 상의하셔서 아이에게 적절한 치료를 하지 않으면 생활지도위원회에 회부될 수밖에 없다는 단호한 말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말은 관리자분께 부탁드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물론 가장 좋은 것은 아이가 잘 치료를 받고 주변으로부터 좋은 피드백을 받아 건강하게 성장하는 것이겠죠. 지금까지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졌거나 에이디에이치디가 의심되는 아이를 어떻게 돕고 대처할 수 있을지 알아보았습니다. 저의 작은 팁이 선생님과 학생 모두를 행복하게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멍멍쌤이었습니다.